안녕하십니까. 저는 흑산중학교, 신안흑산중학교 가거도 분교장에 다니고 있는 중학교 이 학년 일 반 임나루라고 합니다. 그 제가 만든 그 문구는 Same Human, Same 비와이더블유로 만들었는데요. 이 문구의 뜻은 비와이더블유는 Black, Yellow, White라는 의미를 담고 있고, 이 사람들도 평등한 사람이고 또 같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문구를 만들게 되었고요. 아래에 있는 디자인의 의미는 평등을 의미하는 색인 흰색이 세 인종을 둘러싸고 있다는 의미에서 세 인종은 평등하다는 의미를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어, 일단은 한 세 가지 정도 찾아봤었는데, 제일 먼저 스타벅스에서 흑인을 차별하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흑인이 스타벅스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데 그걸 가지고 신고를 했었고, 실제로 그 흑인은 연행이 됐었어요. 근데 반대로 백인이 그런 행동을 했을 때는 연행이 안 되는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 두 번째로 인종차별 광고 영상을 한번 봤었는데, 그 백인의 좀 기분 나쁘고 더러운 광고였었는데, 백인의 땀을, 땀을, 땀이 흠뻑 젖은 옷을 이제 아시아로 보이는 여성이 입고 좋아한 그런 기분이 나쁜 광고도 있었고요. 또 세 번째로 지하철에서 동양인한테 계속해서 욕설을 퍼붓고 다른 서양인이, 그리고 또 폭행까지 하는 그런 사례도 한번 봤습니다.
네.
그 원래도 인종차별은 사회적으로 큰 문제라고 생각은 했었는데 실제로 이렇게 찾아보게 되니까 심각성이 엄청나게 크다는 걸 알았고, 또 인종차별을 옹호하는 쪽이 적지 않아서 또 그것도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인종차별을 그냥 합당한 근거 하나도 없이 욕하고 혐오하기 바쁜 아주 비인륜적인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계속해서 이런 캠페인 같은 것도 하고 있는데, 이런 캠페인들이 계, 이런 캠페인들을 계기로 삼아서 저희가 똘똘 뭉쳐서 이 뿌리 깊은 혐오를 뽑아서 우리에게 닥친 위기를 해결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